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집트 17번째 이야기, 이집트 왕조의 말기 왕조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이집트 책자라든지 아니 이집트를 여행하시다 보면 가이드분들이 설명할 때 말기 왕조에 대한 설명들을 거의 안 하죠. 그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혼돈스러운 시기였다. 그래도 제3중간기 너무나 혼돈스럽고 20대 왕조가 멸망한 후 21대부터 25대 왕조까지 우리가 보통 제3중간기라고 하지만 너무나 이 왕조들이 많았고요. 상하 이집트뿐만이 아니라 소왕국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왕조들이 흥하고 망하고 이런 시기가 계속해서 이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산발적으로 계속 생겼던 왕국이기 때문에 설명드리는 게 쉽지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집트 사에 대해서, 이집트 파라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저희가 좀 잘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있는 이유는 사실 프톨레마이오스 시대에 신관 마네토라고 있습니다. 마네토가 이집트사라는 거를 기초로 해, 이집트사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사실 그거를 기초로 해서 모든 역사학자, 고고학자들이 기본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사실 그 이집트사가, 마네토가 편찬한 이집트사가 공정하고 객관적인지는 사실 알 수는 없습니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감사해야 되지 않나. 만약 마네토가 이집트사를 만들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렇게 자세한 이집트사를 알지 못했을 것이다. 그렇게 또 한편으로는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테벳에 이제 상이집트하고 하이집트로 20대 왕조 때 분리됐다고 했죠. 람세스 11세가. 근데 람세스 11세가 죽은 다음에 재상, 그 사이 그의 재상이 스멘데스라고 있었는데 왕위에 오릅니다. 그러면서 21대 왕조가 되고요. 스메데스는 근데 수도를 델타 지역이죠. 델타 지역의 타니스라는 데 수도를 정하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거기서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데, 이 사람들은 아마 팔레스타인 출신이 아닌가 그렇게 또 우리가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사실 뭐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건 아주 뭐 역사적으로 중요하거나 아주 유명한 파라오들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귀에 잘 들어오지 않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clears throat> 이때 보면 21대 왕조 때 보면 타니스에서 만들었다고 이제 수도를 그쪽으로 했다고 했는데, 그래서 왕묘가 테벳이 아닌 21대 왕조의 왕묘가 타니스 쪽에 또 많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서 타니스 쪽에서도 왕묘가 발굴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쪽 지역에서 바로 역사상 투탕카멘의 분묘가 무덤이 도굴이 안 당했었다고 했죠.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전문가들은 투탕카멘도 무덤도 좀 도굴이 된 것이 아니었나. 처음에 거기에 <clears throat> 하워드 카터가 들어가고 나서 너무 번잡하게 정리가 돼 있지 않은 부분을 통해서 그렇게 의심을 하기도 하는데, 이 당시 21대 왕조의 푸스세네스란 1세라고 있는데 이 묘가 하나도 도굴이 안 된 상태에서 바로 프랑스의 조사대에 의해서 발굴됩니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바로 푸스넨세스 1세하고 바로 투탕카멘 이 두 개의 무덤이 도굴이 안 된 상태로 발견이 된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도굴이 안 된 상태에서 발견됐는데, 아무래도 무덤 속에 있는 뭐 가면이라든지 황금으로 된 뭐 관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투탕카멘이 아무래도 유명하기 때문에 푸스센네스 1세는 도굴이 안 된 상태에서 많은 금은보화라든지 여러 가지 뭐 부장품들이 발견됨에도 불구하고 유명하지 않게 된 이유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뭐든지 첫 번째로 발견이 되는 게 유명해지는 게 아닌가 우리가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 그러다가 상이집트에는 지금 하이집트 얘기를 한 거죠. 델타 지역이었으니까. 상이집트에서는 테베스를 수도로 하는, 룩소르를 수도로 하는, 바로 이제 조그만 소국가들이 건립이 되는데, 거기 보면 피앙키, 피네젬 이런 뭐 대신관들이 있었는데, 이 대신관들이 왕 파라오로서 군립 다시 선언을 하고, 이제 그 21대 왕조를 계속 유지를 하는데, 바로 테베 지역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왕가의 계곡이나 이런데, 지금 신관들이 지금 파라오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파라오들의 왕족들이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테베스에 있는 그 왕가의 계곡 도굴이 어마어마하게 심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왕가의 계곡은 눈 뜨고는 볼 수 없을 정도로 황폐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이때 아무래도 미라들을 은닉한 게 아닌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 21대 상이집트 21대 그 뭐 신간에서 파라오가 된 피네젬이라고 있는데, 아마 피네젬 때 이 왕들의, 파라오의 미라들을 은닉을 시작한 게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그냥 추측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피네젬은 여러분들이 그 까르낙 신전 가시면 좀 제일 그 뭡니까 거기 까르낙 신전에 그 마당, 큰 마당이 제일 큰 마당이 있는데, 거기 가시면 큰 석상이 하나 있죠. 거기에 바로 높이가 한 15m 정도 되는 석상인데, 거기에 바로 사실 피네젬 석상이다 알려지는데, 사실 람세스 2세가 완공한 건데 이름을 피네젬으로 바꾼 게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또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혼란스러운 시기였고요. 어떤 거를 딱 정확하게 찝어서 말씀드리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 말기 왕조 때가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때 이 말기 왕조 19대 때 보면 뭐 제가 이제 모세 19대 왕조 때 모세 얘기를 했었죠. 모세 얘기. 예, 바로 람세스 2세 때 모세 일행이 구약 성서대로 하면 뭐 모세가 언제 죽었을까요? 언제 얼마 어느 정도 살았을까요? 180세까지 살았다고 구약 성경에 이렇게 나오는데, 모세가 죽은 후에 뭐 유랑을 계속하다가 히브리 민족도 어떻습니까? 다윗의 지도에 아래 예, 왕국이 이제 성립하죠. 히브리 왕국. 그러면서 솔로몬 시대가 됐는데, 예, 이 솔로몬 시대가 이집트를 따지면 21대 왕조하고 딱 이렇게 맞는 게 아닌가. 그래서 구약 성경에도 나오지만 예, 솔로몬이 예, 이집트의 여왕과 이집트의 딸과 결혼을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같은 데 이렇게 잠깐 보시면 이집트 왕이 게젤이라는 마을을 불태우고 거기 살던 가나안 사람들을 죽인 뒤 그 마을을 지참금 삼아 자신의 딸을 솔로몬에게 시집 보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들도 구약성경 뭐 열왕기상 같은 데 보면 예, 뭐 시바 여왕이 나와요. 시바 여왕. 아마 이 시기가 겹치는 게 아닌가. 솔로몬이 시바 여왕과 결혼하지 않고 이집트의 공주와 이렇게 결혼하는 게 아닌가 우리가 또 추측을 해볼 수가 또 있겠습니다. 이건 뭐 구약 성경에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22대 왕조 때 보면 잠깐 동안 리비아 출신들의 왕조가 세워지기도 하고, 하여튼간 뭐 팔레스타인, 리비아, 그 다음에 누비아 왕조 하면서 한때는 이집트의 왕조들한테 지배를 당했던 민족들이 예, 뭐 들고 일어나서 반기를 삼아서 이때 말기 왕조 때 왕조를 조그만 왕조들을 많이 설립을 한다. 그렇게 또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예, 오랫동안 이 사람들이 통치를 당했던 거죠, 이집트 왕족들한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왕족을 다 이제 반란 일으켜서 조그만 소왕국들을 만들면서 불구하고, 그러면 오랫동안 통치를 당해서 얼마나 저기 뭐야 굴복을 당했겠어요. 그러면 이집트의 문화를 문명을 파괴해야 되겠죠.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집트의 문명이나 문화를 파괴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또 되겠습니다. 그래서 25대 왕조에 보면 예, 바로 타르카라는 예, 파라오가 생기는데, 이게 바로 누비아 지역 출신이에요. 누비아 지역인데 희한하게도 이 사람들은 30년 동안 짧은 기간 동안을 상이집트를 지배를 하게 되는데, 예, 25대 왕조니까. 그런데 희한하게도요, 뭐요? 바로 피라미드를 건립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면 이 피라미드는 이집트에만 있는 것이다 생각할 수 있는데 아프리카 수단에도 이 당시 건립한 피라미드를 꽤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 타르하가가 그리고 또 어디다 까르낙 신전에도 10줄을 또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또 거기 가시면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제1 탐문 들어가서 큰 뭡니까? 정원이 나오죠. 제일 정원이 나오는데 거기 보시면 아까 피네젬 석상이 있다고 했지만 피네젬 석상 주변 그 앞부분으로 해서 원래는 한 10개 정도의 10주 어마어마하게 큰 기둥이 있었는데 지금은 19개는 풀어졌고요. 유일하게 하나만 남아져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로. 그래서 여러분이 딱 보시면 바로 그게 타르카 기둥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타르카 기둥. 그땐 바로 타르카 누구냐? 바로 수단의 아프리카 수단 누비아 지역 출신의 파라오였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 때가 그러니까 30년 동안 잠깐 상이집트를 통치를 하는데 누비아 지역 출신들이 그때 이 사람들이 상이집트뿐만 아니라 멤피스까지도 쳐들어간다고 해요. 멤피스까지, 그리고 기자 지역까지 가게 되고 그러면서 뭘 보게 됩니까? 바로 피라미드를 보게 되고 피라미드 건축술을 놀라고 결국 자기네 나라로 무너진 다음에 왕조가 무너진 다음에 자기네 나라로 바로 누비아 지역으로 다시 아프리카 수단으로 왔었을 때 바로 피라미드를 그대로 똑같이 만들었는데 물론 규모는 아주 작은 피라미드인데 그래도 꽤 많은 피라미드가 규모가 작은 피라미드가 그래서 아프리카 수단에 남게 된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바로 아시리아에 또 정복을 당합니다. 아시리아의 정복을 당하고 25대 이후로 그러면서 26대죠. 그러니까 26대 왕조부터 아시리아의 정복을 당하다가 잠깐 또 아시리아를 이제 격퇴를 하려고 해서 이집트 통일 왕조를 실현했는데 다 어떻게 됩니까? 바로 서아시아에서 이제 새로운 각 서아시아나 아니 이 소아시아 쪽, 그러니까 서아시아에서는 이 정세가 갑자기 급변도 가는 겁니다. 그게 이집트에만 그 당시 정세가 막 이렇게 요란하고 소왕국들이 생기고 복잡했던 게 아니라 이 그 주변 국들도 아주 정세가 급변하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서아시아는 메디아 왕국, 신바빌로니아 왕국이 탄생을 했고요. 그리고 그런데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고 소아시아도 리디아 왕국, 여러분들 아마 성경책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왕국들이 나오죠. 그 다음에 갑자기 페르시아 제국이 급성장하면서 메디아 왕국, 바빌로니아 왕국, 그리고 아시리아를 이 페르시아가 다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페르시아가 무너뜨리고 바로 어디로 들어올까요? 이집트로 들어오겠죠? 이집트로 들어오고, 그래서 이집트를 다시 잠깐 통일을 26대 왕조 때 했는데 또 다시 이집트를 무너뜨리게 되고, 다시 바로 혼란기, 그리고 외세에 바로 정복을 당하고 외세에 의해서 통치가 되는 시기가 계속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페르시아 사람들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정말 처음에 아케메네스라는 왕조가 이집트를 정복하고 유지를 하다가 나중엔 다리우스 1세, 다리우스 1세도 한 번 정도 들어보셨을 텐데 다리우스 1세가 계속해서 통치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바로 이 페르시아가 100년 넘는 시간을, 100년을 넘는 세월을 이집트를 또 통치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 시기 때 누가 돌아옵니까? 이 바로 이집트로 헤로도토스, 그리스의 신학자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이집트 헤로도토스가 바로 이 당시에 들어와서 페르시아가 정복하고 있는 시기에 바로 이집트에 대한 거를 여행을 하면서 이집트에 대한 내용들을 쓰죠. 그래서 그게 뭐냐? 이제 바로 헤로도토스가 만들어낸 역사 이야기 히스토리아라고 하는데, 나중에 이 히스토리아가 어떻게 돼요? 역사라는 말, 영어의 역사, 히스토리라는 어원으로 되죠. 그런데 뭐 사실 뉘앙스는 약간 히스토리아, 히스토리 부분 거의 비슷한 어원인데 약간 뉘앙스가 좀 틀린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어찌됐든 그 당시 헤로도토스는 여러 의문점이 있는데 아마 그리스의 첩자였다, 아니면 그리스의 뭐 기자였다, 아니면 그리스의 역사학자 이렇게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역사학자는 아니었다는 것이 지금 분명하고요. 아마 페르시아하고 그리스 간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문제점, 이제는 태동을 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헤로도토스가 페르시아가 이집트를 어떻게 통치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엿보기 위해서 작성한 게 아닌가 그렇게 또 얘기를 하는데, 오류도 꽤 많다고 해요. 오류도 꽤 많고, 그런데 어찌됐든 이집트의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잘 묘사해 놓은 게 바로 헤로도토스의 히스토리아가 아닌가. 그래서 지금도 이 마네토의 이집트사하고 같이 매우 귀중한 연구 자료도 쓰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페르시아가 계속 통치를 하는데 너무 100년 이상 통치를 하는데, 페르시아가 1차 페르시아 지배기가 있고 2차 페르시아 지배기가 있는데, 뭐 26대 왕조에서 뭐 항쟁을 하다가 잠깐 동안 독립을 했다가 다시 28대 왕조에다가 29대 왕조 때 다시 또 페르시아가 정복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 예, 이 당시 예, 마지막 왕조가 제30대 왕조인데 30대 왕조 파라가 누구냐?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계세요. 어디 가시면 들어볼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아스완 제방에 예, 가시면 거기에 뭐가 있어요? 예, 필레 신전이라고 있어요. 필레 신전에 가보면 바로 이 파라오의 이름이 나올 수밖에 없네. 넥타타보 2세라고 나오는데 넥타타보 2세가 필레 신전의 앞부분 예, 거기 신전을 좀 건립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레 신전 가면 한 번 정도 들어보실 만한 파라오 이름인데 바로 제30대 파라오 30대 왕조의 예, 파라오 넥타타보 2세가 예, 있었는데 이때 예, 결국 페르시아가 다시 예, 쳐들어와서 결국 예, 쫓겨나게 되죠. 그래서 쫓겨나게 되는데 어디로 도망가요? 상이집트로 도망갔다가 바로 누비아 쪽으로 도망갔다고 하는데 그 이후로 에디오피아로, 누비아 쪽에서 에디오피아 쪽으로 도망갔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역사에 남겨져 있지 않습니다. 어찌됐든 그래서 이때 예, 제30대 왕조 때 예, 바로 넥타타보 2세 때 예, 페르시아에 의해서 이집트는 멸망했다. 예, 그리고 완전히 사라졌다. 이렇게 마네토 이집트사에는 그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마네토가 살았던 시기가 언제죠? 프톨레마이오스 시절 때, 예, 이거를 이집트사를 예, 집필했다고 했죠. 그래서 마네토는 프톨레마이오스에 대한 시기, 예, 그러니까 사실 그거를 이집트 역사라고 하기에도 참 애매모호하지만 일단 30대 왕조가 끝이다 이렇게 적어놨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예, 그래서 30대 왕조가 넥타타보 2세가 고대 이집트의 최후의 왕조였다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 이후로 고대 이집트인들에 의한 바로 집권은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그 바로 누구예요? 알렉산더 대왕이 바로 페르시아를 물리치고 바로 프톨레마이어스 왕조를 건립하죠. 이런데 프톨레마이어스 왕조는 이집트인들이 아니에요. 바로 누구예요? 알렉산더 대왕의 자손들이다. 물론 그 사람들이 개화해서 이집트의 파라오가 되고 이집트화하지만 그래도 이집트의 왕조는 아닌가 분명히 말씀드리면, 엄밀히 말씀드리면 외래 왕조죠. 외래 왕조. 예, 그래서 넥타타보 2세의 30대 왕조가 마지막 이집트의 최후의 왕조였고, 그 이후에 예, 잠깐 외래 왕조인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집권을 하게 되죠. 예, 그렇게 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로마 제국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슬람 제국들, 그 다음에 영국의 식민지, 그 다음에 1922년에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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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22년에 예, 바로 이집트가 독립을 영국으로부터 독립선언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뭡니까? 바로 2200년 후에 예, 30대 왕조가 예, 기원전 30대 왕조가 멸망하고 나서 2200년 이후에 드디어 이집트가 다시 예, 왕국을 성립을 한다. 왕국은 아니지만 민주주의 국가가 되지만 예, 민주주의 국가는 아니죠. 예, 그래서 이집트 민족이 2200년이나 후에 다시 예, 독립을 하고 이집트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하게 된다. 꽤 긴 세월 동안 예, 정말 혼란스러운 시기, 그리고 외래 민족의 침입, 그런 역사를 거친 게 바로 이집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뭐 간단하게 이집트에 대한 예, 말기 왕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제1대 파라오, 1대 왕조부터 약 30대 왕조까지. 예, 그리고 30대 왕조가 사실 실질적으로 마네토의 이집트사에서는 끝이었다. 그리고 사실 프톨레마이어스 시기부터는 외래 왕조나 마찬가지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래서 30대 왕조가 끝난 이후 아주 복잡한 세계사를 흐름이 오면서 예, 그러면서 이집트는 2200년 이후에 결국 이집트 민족 스스로가 나라를 만드는 독립을 하게 되는 그 이후의 예, 역사가 된다. 그러니까 사실 이집트는 3000년 정도는 세계를 정말 아우르는 이 바로 이 서아시아, 이 아시아, 아프리카 그리고 이 아시아 지역을 서아시아를 정말 아우르는 국가였는데 3000년 동안 정말 찬란했던 문화였죠. 그런데 그 이후로는 약 2200년 동안은 예, 이집트는 역사에도 예, 나오지 않는 민족이 되지 않나 그렇게 좀 예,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참 아이러니하죠. 아이러니한 역사가 아닌가 생각을 되고요. 오늘은 이집트의 말기 예, 왕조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마 프톨레마이어스 왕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